오늘은 그 서울 아트박스 같은 문방구의 깡입니다. 저는 가다가 푸냥이를 발견했어요. 이렇게 스푼이랑 푸냥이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아, 너무 아깝다. 일단 그냥 계속 이렇게 놔둬볼게요. 자, 그 다음은 짜잔. 일단은 통 하나를 샀어요. 이게 요즘 많이 뜨더라고요. 저는 비공금 넣으려고 샀어요. 사이즈 딱 맞아요. 완전 굿. 이거 보이면 꼭 사세요. 그리고 이 컬북. 이거는 디자인도 귀엽고 요즘 막 그거 뜨더라고요. 막 영상 그거 찍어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했어요. 이거는 들어있는 거. 여기가 표지 뭐 넣을지 고민돼요. 저는 일단 여기에 넣고 싶은 게 있어요. 짜잔! 귀엽죠?
자, 그 다음은 엄마가 제일 보고 싶었던 그 포카차롱 랜덤 박스예요. 짜잔. 아, 근데 진짜 커요. 봐봐요. 이게 손 쫙 벌린 거거든요. 빨리 뜯어볼게요. 됐다. 이게 한 10개 이상 들어있대요. 그래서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24,000원이에요. 이 정도면 전 그나마 좀 가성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짜잔. 아, 반대. 짜잔. 근데 제가 보기에 벨보아가 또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나오면 친구들 저를 감고 있어요. <gasps> 대박 많이 들어있다. <gasps> 아까 살려고 했던 거. 오, 돼지도 들어있다. 대박이다. 거기 가기 잘했어. 일단 정리를 하고. 짜잔! 지금 이만큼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있어서 놀랐어요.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들어있어요. 우와. 일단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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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안에 이게 오, 그냥 말랑이랑 많이 다른데? 우와. 우와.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말랑말랑해 보인다. 이게 찹쌀떡 같아요. 짜잔, 이거는 처음 봤는데?
우와. 근데 너무 화려해서 가방 같은 데는 못 달고 다닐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것도 우리 친구는 그 옛날에 문구점 가서 한번 봐가지고 샀대요. 괜찮은데? 여기에 이거 넣어도 예쁠 것 같은데. 오, 예뻐, 예뻐. 오. 이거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녀도 되잖아. 그리고 이거. 이게 고장나가지고 다시 사고 싶어. 이렇게 자동으로도 열립니다. 끝. 그리고 이 콜북. 그냥 이거 사지 말걸. 이것도 디자인이 예쁘긴 하네. 근데 속지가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들어있구나. 아, 왕건. 오! 짜잔. 오. 속지가 꽤 많이 들어있다. 콜북 획득. 안 그래도 콜북 많이 사고 싶었는데. 됐다. 이게 그리고 이것도 들어있더라고. 공병. 지금 공병이 이제 두 개나 생겼다. 그리고 이거 키링들. 이건 그냥 챙겨줄게요. 이거를 아까 샀던 다이소 통에 됐다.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들고 걸린다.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에는 여기도 이거는 뭐 나중에 딴 데다 놓고, 그리고 이 돼지들 모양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돼지 살려고 했는데 예쁘다. 양면이에요. 이렇게 젤리랑 이렇게 있어요. 예쁘다. 잠깐. 여기 잘 어울리는데? 껴봐야겠다. 너무 잘 어울린다. 대박. 대박이죠. 그리고 이거 아까 사려고 했는데 안 사고 잘했다. 나 이거 사고 싶었거든. 사이즈도 딱 좋아. 얘랑 찰떡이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넣어서 포장하면 예쁘겠다. 이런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핸드워머. 핸드워머 짧은 거밖에 없었는데.
예쁜데? 오, 이거 대박. 오, 지금 운동보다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거 다 핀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엔 짜잔! 아트박스 가서 사왔어요. 이게 제 최애 버전이거든요. 마인. 그래서 진짜 신중하게 골라왔어요. 막 이렇게 까더라고요. 제가 돈이 별로 없어서 이게 진짜 두 번째 앨범이에요. 어, 잠깐. 포스터 되게 크다. 사진도 빨리 보여드릴게요. 레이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레이가 너무 갖고 싶어요. 진짜 이거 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레이 진짜.
CD. 레이, 레이, 레이. 아, 잠깐만요. 제가 또 그래가지고 이걸 가져왔죠. 부스터는 가을이. 스티커, 스티커. 제발. 오, 진짜 나왔다. 포카 다른 거 나올 것 같은데. 잠깐. 나 봤어. 어떡해. 이사했던 것 같아. 이사. 근데 나 이 포카 처음 보는데? 이거 진짜 봤지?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진짜 레이 나왔으면 대박인데. 그래도 뭐 만족해.